안녕하세요. 우리나라에서 퍼즐을 제일 잘 만드는 퍼즐 갤러리가 개발한 입체 퍼즐 구성에 따른 크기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요게 가장 작은 사이즈입니다. 안산시 지자체에서 의뢰해서 홍보용으로 만든 거고요. 요게 A4 한 장 사이즈입니다. 구성은 이렇게 A4를 반으로 나눠서 하는 게 더 이쁘고요. 설명서가 이렇게 A4 사이즈가 반 접혀서 들어가고요. 구성은 A4 한 장입니다. A4 한 장, A4 한 장으로 되어 있고요. 경우에 따라서 이 A4 한 장으로 이렇게 설명서를 이렇게 넣어서 포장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가장 작은 사이즈 A4 한 장짜리 구성입니다. 그 다음에 A4 두 장짜리 구성, A4 두 장짜리 구성은 이 정도 크기가 이 정도 크기입니다. 이거는 국세청에서 의뢰해서 만든 거고요. 이런 식으로 A4 한 장 크기가 들어가고요. 이거를 따면은 설명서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A3 사이즈를 반 접어서 한 사이즈가 앞에는 그림, 설명, 제목이 들어가고 간략한 개요가 들어가고 뒤에는 설명이 들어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뒤집으면 이 안에는 조립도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A4 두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A4 두 장, 두 장. 크기는 이 정도 됩니다. A4 4장 크기의 구성입니다. 이 크기는 40cm 정도 되고요. 40cm에 20cm, 13cm 정도, 14cm 정도 되는 크기입니다. 이 정도 크기가 A4 4장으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 이 포장은 이런 식으로 OPP 포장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같이 질량 가속기도 4장짜리 구성이고요. 여기 보시면 배 모양 울산항만공사 이런 사이즈도 4장짜리 구성입니다. 옆에 있는 시추선은 2장짜리 구성이고요. 잠시 4장짜리 구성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질량가속기 앞에 봤던 거 이렇게 들어가고 A4가 4장이 들어갑니다. A4가 4장, 1장, 2장, 3장, 4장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고, 가장 큰 사이즈는 지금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큰 걸 만든 적이 없는데 통일교에서 의뢰해서 만든 이 사이즈입니다. 이 사이즈는 보시는 것 같이 패키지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종이 패키지로 했고요. 근데 이렇게 하면 이제 패키지 비용이 더 비싸집니다. 비싸지는데 이거는 이 정도 크기, 이 정도의 매스가 나오는 거는 이게 12장입니다. A4가 12장, A4 사이즈가 12장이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고급스럽게 종이 패키지, 박스 패키지, 칼라 박스 패키지를 할 수 있습니다.
의뢰를 주시면 처음에 이런 식으로 mockup 단계부터 개발이 같이 해서 들어가고요. 개발은 보통 6주에서 8주 정도 소요되고 있습니다. 네, 이상 퍼즐 갤러리가 만든 입체 퍼즐입니다. 요거 잠깐 보여드리면, 요거는 이제 목재 모양입니다. 목재. 소량으로 제작할 때는 목재가 더 유리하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mockup을 만들어서 발주자와 이제 상담 후에 상담을 거쳐가면서 계속 왔다 갔다 개발을 하면 이런 식의 완성품이 나오고, 패키지도 이런 식으로 예쁘게 해서 만듭니다. 네, 이상 퍼즐 갤러리였습니다. 고맙습니다.